류명상 기자가 서울매일 7면의 소식을 전해왔습니다. 성남시는 5일 한국야구위원회와 야구 전용구장 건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성남종합운동장의 주 경기장을 리모델링하여 2만 석 이상의 프로야구장을 2027년 말까지 조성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달 협약식은 오후 2시 시청 제1회의실에서 신상식 성남시장과 허구원 한국야구위원회 총재를 만나 진행됐다고 전했습니다. 신장진 시장은 성남과 인근 도시 야구 팬들이 많은 성원 속에 KBO와 한국 전용구장 건립을 위한 MOU 체결을 하게 되어 매우 기쁘다라며 이번 협약을 통해 성남시는 스포츠 인프라 확충과 지역 경제 활성화라는 두 가지 목표를 동시에 실현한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허구원 한국야구위원회 총재는 서울과 수도권 교통문화의 중심이며 대한민국 첨단 사업을 선도하는 성남시에 건립되는 야구 전용 구장은 시민들의 건강한 여가 활동을 제공하고 한국 야구의 미래를 준비하는 새로운 도전의 시작이라고 말했다고 전하며 이어 KBO는 성남시와 지역 경제 발전과 한국 야구의 지속적인 성장과 더 큰 도약을 위하여 함께하겠다고 강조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성남시는 프로야구 경기가 가능한 인프라를 구축하고 KBO는 성남종합운동장 주경기장에 프로야구 1군 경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야구대회와 유소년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해 야구 저변 확대에 나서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clears throat> 성남시는 홈구단이 없는 상황에서도 프로야구 1군 경기, 올스타전, 국가대표 경기 등 연간 10여 경기 이상의 프로야구 경기를 유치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성남시와 KBO는 프로야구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실무협의체를 구성해 지속적으로 협약해 나가기로 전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성남시는 경기도 내에 수원에 이어 두 번째로 프로야구 경기를 개최하는 지방자치단체로 됐다고 전하며 나아가 장기적으로 일부 리그 기업구단을 유치하며 성남의 프로야구 중심지로 성장해 나가겠다는 계획도 추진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새롭게 조성된 야구장은 수원 분당선과 지하철 8호선 모란역에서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뛰어난 접근성을 가지고 있어 관중들의 편의를 높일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경기장 주변 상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보인다고 전하기도 하였습니다.
신상진 시장은 그동안 야구 경기를 직접 눈으로 보고 참여해서 뜨거운 열기를 느끼고 싶어 하셨던 시민들에게 이제 가까운 곳에서 프로야구 경기를 볼 수 있게 된 것으로 뜻깊다라며 수도권과 경기 남부 지역의 중요한 야구 거점으로서 스포츠를 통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한국 프로야구 발전에도 기여하겠다고 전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앞으로는 실무협의체를 구성해서 하나하나 이제 많은 노력을 해가면서 성공적인 출범을 할 수 있도록 우리 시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다고 덧붙였다고 전했습니다. 야구장 건립 사업은 올해 상반기 건축 기획 용역을 실시해 기본 방향을 수립한 뒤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설계 작업을 착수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이후 2026년 하반기에 공사를 시작해 목표대로 완성하면 2028년 프로야구 시대를 열게 된다고 전했다고 류명상 기자가 서울매일 7면의 소식을 전해왔습니다.